듣는 거야. 아, 제가 처음으로 듣는 거. 야그치 뭐 방금 녹음했다니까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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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우와. 들어보고 싶다. 아 순간도 <laughs> 아유, 왜 이렇게 떨려 갑자기? 시작해. 우리만의 스토리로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때? 오, 노래 히트 <laughs> 예감인데? 오, 네, 오 예스, 좋아요. 예스. 누구나 쉽게 따라 부를 것 그치, 같아요. 그치, 나오면 바로 따라 않지. 부를 것 같아요. 이거 네. 가사지거든? 네. 기대된다. 기대된다. 음... 오, 영어가 진짜 많네요. <웃음> <웃음> 한번 해봐. So tell me o h So tell me your so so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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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 me your love 그 예쁜 입에서 나오는 <laughs> 뭐야, 말 뭐야, So tell me you love, love, love me all r i g h t 그 이쁜 입에서 나오는 말 So tell me you love, love, love me all r i g h t 그 이쁜 목소리로 말해줘 잘한다 왜 이렇게 잘해 진짜? 너 처음에 노래 부르던 때 너무 놀랐어 아그 이제 너가 매드리브 매들림... 가요그 어, 노래 아와그 노래에서 형 진짜 어. 울었을걸? 울었어 아 그래요? 응너 어, 너 파트에서 진짜 울었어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너의 희망이 무엇이냐 아, 저도 희망이 할까 그런 것 같아 어린 친구가 노래를 부르는데 그냥 자신의 본연의 얘기를 노래 이렇게 뭔 진중하게 부르는 그 모습이 너무 멋있었어. 감사합니다. 난 아, 네. 정말 너무